뭐였지?
신유, 경인, 기묘,
신유, 어,
경인, 기묘,
기묘, 어, 무진,
무진이요. 그래서 이제 모솔이라 그러고
어. 질문이?
연애도 안 해본 모태솔로입니다. 그래서 예.
아, 모솔.
그래서 계묘년에는 결혼할 수 있냐 이런 질문
어.
건데요.
네.
근데 이제 그 계묘년
뭘 질문해야 될지 지금 모르는 거지?
이제 개 그러니까 계 계묘년에 계묘 계묘가 되, 되면은 이제 그 무토랑 기토가 계수 두고 다투잖아요.
음,
근데 그 상황이 기토 입장에서 기토는 일- 어쨌든 일간이니까
음. 일단 개 그러면은 진종 계수가 나왔잖아요. 그치?
그렇죠. 예.
그러니까 진종 계수가 나왔으니까 항상 습관적으로 뭐가 반응, 그 위에 무슨 글자가 있는가를 봐야 돼.
어,
항상. 지금뿐만 아니라 모든 상황이 그런 거야. 왜냐면 일지가, 일지에 있는 것이 시지로 갔는데 시지 위에 뭐가 있고 그것이 합하고 있는지 충하고 있는지 그냥 밋밋한 상태인지 무슨 상태인지 혹은 월간에 무토가 있어서 무게 합을 하는지 그런 걸 보라고. 그치? 그러면 이게 지금 계수가 딱 반응을 했다? 그러면 어? 위를 보니까 무진이네? 그러면 이건 뭐지? 기토와 경쟁 대상이 소유한 계수가 묘진으로, 아까도 묘진이었잖아. 그 아까 그 꼬맹이도 묘진이었거든. 해묘진이었잖아. 뭔가 그런 문제가 생기잖아. 그치? 남녀 문제, 성 문제가 이런 게 생기잖아. 지금도 기묘 무진이니까 진종 계수가 반응하지만 벌써 소유자가 틀리잖아. 그러면서 둘이가 묘진으로 뭔가 불편하잖아. 맞지? 그러니까 만약에 저거를 콜하면 계묘년에는 불편한 문제가 생기는 거야. 근데 묘목이니까 이 계묘의 묘목은 일지랑 동일한 글자거든. 고로 저거를 콜할 가능성이 많은 거지. 받아들일 가능성이 많다고. 그럼 복잡해지잖아, 관계가. 그치? 왜냐면 이게 뭔가 보이지 않는 자묘형의 문제가 있단 말이야.
잘못하면 뭐 꼬이는 문제가 있는 거지. 근데 그걸 떠나서 기본적으로 인묘진 이렇잖아요. 그런데 기묘 이렇게 돼 있다? 그러면 기토가 수기도 없는 상태에서 갈라지고 있잖아. 찢어지고 있잖아, 기토가. 왜냐면 이 묘목이 행에 들어온다고 그래도 묘중 을목은 결론적으로 무토를 향해 나갈 거라고. 그렇잖아. 묘목은 결론적으로 저기 을경합하거나 을신충화로 나가버린다고. 거기다 아까 이야기했지만 이 유금하고 묘유 충을 하고 있잖아. 그치? 연일이 충하고 있는 상태라고, 이게. 근데 봐라. 유금하고 진토랑 또 뭐하고 있지? 합하고 있잖아. 그럼 또 생각외로 또 여기에 협자가 있다? 보여? 안 보여?
유진합사의 인묘가 상하고.
신기하지 않아? 안 보이지, 그치? 말하기 전까지는? 근데 분명히 진중 계수가 반응했잖아, 그치? 진중 계수가 반응했으니까 진유 합을 하겠다는 거잖아. 그럼 여기서 인유랑 뭔가 벌써 생기고 묘유 충이 생기고 진유 합하면서 진중 을목이 상하고 그 주인은 무토가 소유했던 거고. 그러니까 이 인묘진은 유금을 기준으로 겁재천이야. 일시적이고 나를 괴롭히고 나가서 언제라도 나를 괴롭힐 수 있는 사람이고, 생각 외로 간단한 게 아니라니까 사주가.
그러면 일시적인 타락이라고 봐도 되나요?
타락이라고가 아니라 그런 유혹이 올 수 있는데 걸리, 거기에 걸리면 꽃뱀 같은 것처럼 문제가 생길 수 있는, 법적으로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왜냐면 지금 계수가 반, 계수가 반응했다고 계수만 보면 안 돼. 진토가 반응했으니까 유금이 반드시 합을 하러 가잖아. 그치? 분명히 사적인 문제야. 그치? 사적인 문제가 결론적으로 국가적인 문제로 바뀔 수 있는 거야. 왜냐면 진유 합하잖아. 그 사이에서 인목도 상하고 묘목도 상하잖아. 잘못하면 사회공도 상하고 안방공도 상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지. 저걸 콜하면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 받아들이면 안 되는 거야.
예를 들어 이제 부, 남편이 있는 여자 만나서 뭐 이렇게 되고 안 좋게 되거나 이렇게 될 수 있다는 뜻이죠.
그렇지. 그렇지.
만약에 이제 약간 너무 디테일한 질문일 수 있지만 기묘 뭐 기묘까지는 같은데 무진 일, 시주 아니고 대운이 그냥 무진으로 왔다 이러면 해석이 어떻게 돼요?
그렇게 되면은 지금 이 상태는 자꾸 이렇게 잘 생각을 해봐. 시주에는 무진으로 돼 있다는 거는 피할 수 없다는 거야. 이미 운명이 정해져 있잖아. 안 그래?
이미 그렇게 정해진 거라고. 반드시 겪어야 된다고. 언제? 시주에 이르렀을 때, 사십육 세 이후에. 근데 아직은 그래도 그 사십육 세가 아직 안 됐어. 그치? 그런데 그 중에서 계묘로 온 거지. 아직은 적어도 그 진중 계수의 반응을 직접적인 영향권에 있는 건 아니야. 앞으로 십 년 후인 오십두 살, 세 살, 요때쯤 되면 그때 계수가 뜬 데가 훨씬 더 문제가 되겠지. 왜냐면 무진에 진짜로 궁위에 들어와 있는 상태잖아. 그치? 근데 만약에 무진이 사주 원국에 없어. 근데 그냥 무진이 왔다. 이렇게 볼 수가 없어. 왜냐면 여기에 나머지 글자들 중에서 무토가 반응하는 궁위가 있을 거 아니라고. 그지?
무진 대운.
어, 근데 만약에 무진이 오면 어떻게 돼요? 그냥 생극론이나 십신론밖에 볼 수 없는 거야. 시간 반, 시공간 반응으로 볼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야, 내 말은. 그치? 그러면 일단 기무진이니까 지금 갤처럼 갑자기 어, 미나리 먹고 이제 왕성해지는 거지. 막 이러다가 막 바지 내리고 막 이럴 거 아니야.
그게, 그게 궁금, 아니, 되게 궁금한 부분이요.
어, 음, 어,
긴데 무대운이거든요. 그럼 개, 내, 내년 계묘, 계묘년이잖아요.
어,
그러면은 원래 나한테 와야 되는 계묘인데 사실 이게 무진, 무대운이 옴으로 인해 가지고 무가 뺏어가는 건가 이런 생각도 들고, 아니면 내가 무가 돼가지고 내가 갖는 건가 헷갈리더라고요.
어. 아니야. 그러니까 기무, 기무, 계묘가 이제 섞이는 건데, 그 기무로 되니까는 내가 왕성해지는 거야.
예,
일단 먼저 자꾸 몸을 쓰고 싶은 생각이 드는 거야, 자꾸.
예, 예,
그게 첫 번째야. 다음에 을계무 되니까 또 막 사랑에 빠지는 거야. 그지?
예,
근데 계묘로 왔으니까 그것이 주인 있는 거를 의미하는 게 아니야. 그렇잖아. 계묘가 주인이 있다는 뜻은 아니잖아. 예를 들어서 무인으로 왔다면 주인이 있는 거지. 하지만 계묘로 왔으니까 주인이 있다는 뜻이 아니잖아. 맞아? 단지 기무, 무로 지금 일단 내가 헛물 켜는 게 핵심이야. 헛물 켜는 게. 그러니까 강해진 거야. 그래서 계수를 보니까 더욱 적극적으로 밝히겠지. 근데 을계무니까 막 이제 깊은 사랑에 빠지고 이런 거야. 이해돼?
예, 그렇죠.
오해하지 말아야 돼. 대운이 무토라고 그래서 계속 그런 거가 하는 게 아니라 지금 먼저 기무로 힘이 좋아졌다. 자꾸 그런, 자꾸 그런 그 남녀 관계 쪽에 흥미가 간다. 근데 계묘로 왔으니까 뭔가 지금처럼 무진하고 복잡한 그런 건 아니라는 거야. 그냥 힘이 강해졌는데 을계무로 더욱 사랑에 빠지는 거야. 그러니까 정신과 육체가 막 그냥 민날이 먼 거랑 똑같이 되는 거야.
어. <laughs> 근데 이게 무 원래 무대운이 아니었다면은 개,
어? 어. 그러면 이제 여자가, 여자 와도 개 쳐다보듯이 쳐다봤겠지.
어, 무대운이가 좋은 거네요, 오히려. 근데
아니, 무대운이 좋은 게 아니라 무대운이니까 불끈 달아오르는 거야. 쉽게 표현하자면.
그러니까 계묘년이 온 상황 속에서는 무대운임으로 인해서 더 활성작용이 일어나는.
내 건 아니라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근데 그, 그- 그거 그거 그게 고민이에요. 무기합해가지고 나만 개발 도토리 되는 거 아니냐 이런.
계수를, 아니, 무토를 상대편이라고 생각하는 걸 버리란 얘기야. 저게 경쟁자라고 생각하는 걸 버리라니까? 왜냐면 그것이 기묘, 무인으로 왔다면 경쟁자라는 의미가 맞지만 계묘로 왔잖아. 계묘로. 똥꼬 발랄한 여자가 왔잖아. 근데 대운에서 무토가 옴으로써 기무가 이렇게 해가지고 그 이게 강해지는 그 상태에서 계묘가 을계무로 이렇게 삼자를 이루었잖아. 기토가 을계무를 만난 거야. 쉽게 말하면. 뭐, 이게 뭐지? 을계무는 봄날에 그냥 홀딱 벗고 라고 그랬잖아. 근데 기무로 딱 대입해본 둘이 육체를, 육체를 쓰겠다는 의지잖아. 그러니까 만약에 무인, 그런데 계묘년이 아니라 무인년, 기묘년이었다면 저거는 주인 있는 여자라는 거지. 그래서 문제가 된다는 거지. 하지만 계묘로 왔기 때문에 그게 문제가 아니라는 거지. 하지만 심리적으로는 기무로 합하니까 한탕, 도박, 뭐 투기, 탐욕, 성욕 이런 것이 훨씬 강해지는 거지. 그러면 이제 우리가 도와서 채찍을 줄, 좀 줘야 될지도 몰라. 내가 선물해줄게, 채찍. 혼자 이렇게 안 힘들면 때려, 알았지? 딱 옛날에 그 자자자인데 오, 오, 임오년 오니까 그냥 막 엄청난 성욕으로 감당을 못 하더라고. 자자자자. 임오년 오니까 좌우충을 하니까 하룻밤에 막 여섯, 일곱 번 해야 되고 막 이래. 자기, 그게 도저히 못 참고 채찍에 했대. 나한테 고백을 하더라고. 뭐 삭제하면 되는데 공무원이야. 뭐 임자, 임자, 무자, 갑자인가, 임자인가 이래. 임자, 임자, 가, 무자, 임자인가 이래. 이모 딱 오화가 오니까 좌우충하니까 하룻밤에 여섯, 일곱 번을 해야 된대. 하루에. 미치고 환장한대. 그 성욕을 못 참고 지가 혁대 풀어서 때린대. 그래서 나는 속으로 하, 부럽다.
다행, 다행이다. 성욕이 없어.
자, 이제 끝냅시다.